부동산 시황센터입니다. 한 주간 부동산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서울 지역 스물다섯 개 자치구 중 스물두 개 자치구에서 한 달 전보다 아파트 매물이 많아졌습니다. 가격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높아지면서 거래량이 줄어든 결과로 풀이됩니다. 서울에 거주하지 않는 외지인들이 매입한 서울 주택 거래량은 삼만 사천삼백칠십삼 건으로 외지인 주택 매입 비중이 이십칠 점 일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이천육 년 이후 역대 가장 높은 비중입니다. 코로나 장기화 여파로 인해 상업용 시장의 양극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상가 공실률은 꾸준히 높아지지만 상업용 오피스 공실률은 낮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광주 건물 붕괴 사건으로 물의를 빚었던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안양시 관양동 재건축 사업 시공사로 선정돼 이목이 집중됩니다. 파격 조건 제시로 재건축 사업을 수주한 만큼 불거진 퇴출 여론을 잠재우기 위한 행동으로 보여집니다. 부동산 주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 지역 아파트 공급 방안으로 재건축 시장 활성화에 관심이 쏠린 가운데 그에 따라 풀어야 할 문제도 떠오르고 있습니다. 안전진단 기준 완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분양가 상한제가 그에 해당하는데요. 이번 대통령 선거 후보 공약에 따라 방향이 결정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세한 내용을 최홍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재건축 시장 활성화가 서울 지역 아파트 공급 주요 방안으로 떠올랐습니다. 이 가운데 풀어야 될 숙제로 안전진단 기준 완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분양가 상한제가 꼽힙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과 절차를 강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양천구 목동 십일 단지 등 서울 주요 재건축 단지들이 안전진단 단계에서 줄줄이 탈락한 바 있습니다. 다만 이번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 모두 재건축 안전진단 규제 완화를 공약으로 내걸고 있어 규제 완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시행될 경우 재건축 시장에 적지 않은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 반포주공 일 단지 삼 주구는 조합원 일 인당 재건축 부담금 예정액이 사억 원을 넘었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에 적극적인 후보는 윤 후보입니다. 환수금을 부과하는 차익 기준을 현재보다 높이고 장기 보유자나 일 주택자에게 공제해주는 방향으로 제도 완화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분양가 상한제도 재건축 사업 활성화를 위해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정부는 공공택지에만 적용되던 분양가 상한제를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말부터 민간택지 투기과열지구에도 적용했습니다. 이 후보는 분양가 상한제 확대를 주장하고 있고 윤 후보는 민간택지 적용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재건축 관련 규제가 완화될 경우 시장에 미치는 여파가 크다는 점에서 속도를 조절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합니다.
재건축 추진을 저해하는 요인들이 완화될수록 재건축 사업에는 긍정적인 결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동시에 다수의 사업장을 추진하기보다는 좀 더 시간이 소요되더라도 템포와 완급을 조절해서 재건축 사업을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최용민입니다.
코로나 장기화 여파로 상업용 시장에도 양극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제한이 길어짐에 따라 상가 공실률은 높아지는 반면 상업용 오피스 공실률은 꾸준히 낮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과 경기 지역의 공실률이 눈에 띕니다. 지난해 사 분기 서울 오피스 공실률은 칠 점 팔 퍼센트로 지난해 일 분기 팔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한 이후 이 분기 팔 점 이 퍼센트, 삼 분기 칠 점 구 퍼센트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기준 경기 오피스 공실률도 육 점 이 퍼센트를 보이며 전국 평균을 밑돌았습니다. 다만 상가 공실률은 코로나 여파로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전국 중대형 상가 공실률은 십삼 점 오 퍼센트로 일 분기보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높아졌고 소규모 상가 역시 사 분기 기준 육 점 팔 퍼센트로 전분기 대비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높아졌습니다. 박대원 상가정보연구소 소장은 일 인 기업이나 소형업체가 증가함에 따라 소형 오피스를, 중소기업의 경우 지식산업센터를 선호하는 등 수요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다며 상가의 경우 코로나 여파로 인해 명동과 같은 도심 대형 상권 상황이 좋지 않아 공실률이 늘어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 주택 매매 거래량이 하락세를 보이는 가운데 서울에 거주하지 않는 외지인들의 서울 주택 매입 비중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일 부동산 정보 제공업체 경제만랩이 한국부동산원의 매입자 거주지별 주택매매 거래량을 살펴본 결과 지난해 서울주택 매매 거래량은 십이만 육천팔백삼십사 건을 기록했습니다. 이 중 서울에 거주하지 않는 외지인들이 매입한 거래량은 삼만 사천삼백칠십삼 건으로 외지인 주택 매입 비중이 이십칠 점 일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한국부동산원이 관련 통계를 작성하기 시작한 이천육 년 이후 역대 가장 높은 비중입니다.
이렇게 서울에 거주하지 않는 외지인들의 서울 주택 매입 비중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는 것은 서울주택 공급 부족 문제와 함께 오세훈 서울시장의 정비사업 활성화를 통해 관심이 쏠린 영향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최근 안양시 관양동 현대아파트 재건축 사업의 시공사로 선정됐습니다. 광주 서구 화정 아이파크 건설 현장 붕괴 사고 이후 재건축 시장 퇴출 여론까지 불고 있는 상황에서 시공권을 따낸 것이라 눈길을 끕니다. 칠 일 업계에 따르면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지난 주말 열린 안양시 관양동 현대아파트 재건축조합 시공사 선정총회에서 과반이 넘는 표를 받으며 시공사로 선정됐습니다. 예정 공사비는 사천이백사십억 원 규모입니다. 먼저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이번 수주전에서 특수목적법인을 통해 사업추진비 이조 원을 조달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사업추진비에는 조합원 이사비나 아파트와 상가 세입자 보증금 등이 포함됩니다. 여기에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후분양을 조건으로 안양시세 평당 사천팔백만 원을 일반 분양가의 백 퍼센트 반영하겠다고 공약하며 이를 통해 분담금이 아니라 조합원 환급을 약속했습니다. 파격적인 조건 제시로 안양시 관양동 재건축 수주를 따낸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이달 말 시공사 선정 총회를 예고한 서울 노원구 월계 동신아파트 재건축 사업에서도 시공권을 따낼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조합 등에 따르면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이 사업에도 후분양제와 사업비 증액 등 안양, 관양 현대아파트와 비슷한 파격 조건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 지역의 아파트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최근 가격 급등으로 인한 피로감이 높아지면서 거래가 사라졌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아울러 급매물만 거래가 진행되면서 전체 아파트 가격까지 끌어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최용민 기자가 전합니다.
최근 서울 지역 아파트 매물이 쌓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파트 실거래가 사이트 아실에 따르면 서울 지역 이십오 개 자치구 중 이십이 개 자치구에서 한 달 전보다 아파트 매물이 많아졌습니다. 매물이 가장 많이 쌓여있는 곳은 강남구와 서초구로 강남구는 삼천칠백칠십삼 건을 기록해 한 달 전보다 삼 점 삼 퍼센트 늘었고 서초구는 삼천육백이십일 건을 기록해 한 달 전보다 일 점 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아파트 매물이 증가하는 이유는 최근 거래가 사라졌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에 따르면 올해 들어 서울 지역 아파트 매매 건수는 오백구십칠 건을 기록해 지난해보다 구십일 점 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아울러 대출금리 상승과 세금 규제 여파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매물을 내놓는 집주인이 늘어나면서 매물이 쌓이고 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일단 지금 그 세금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 그다음에 대출금리 상승에 따른 이제 매물 나오는 것도 있- 있을 거고요. 기존 주택을 팔고 이제 일 주택으로 넘어가는 시점에서 이제 과부하가 좀 걸린 것 같거든요. 뭐 지금 이제 손절하려는 이제 수요들까지 다 몰리면서 아무래도 이제 좀 매물들이 많이 늘어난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이게 뭐 대선 전후로는 계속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뉴스토마토 최용민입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 부동산 주요 뉴스였습니다. 이어서 다양한 지표를 통해 부동산 시황을 살펴보는 위클리 부동산 시황입니다. 김현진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토마토 김현진 기자입니다. 지표를 토대로 부동산 시장의 주요 흐름을 분석하는 위클리 시황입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세가 지속하고 있습니다. 고강도 대출 규제가 이어지는 가운데 기준금리 인상까지 겹치며 집값 하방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수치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월 일 주차 전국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보합을 유지한 반면 수도권은 하락세를 지속했습니다. 이번 주 수도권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영 점 영이 퍼센트 떨어지며 전주 하락폭과 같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서울도 하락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하며 전주 하락폭과 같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추가 금리 인상 우려, 전세 가격 하락, 거래량 급감 등 다양한 하방 압력으로 매수자 우위 시장이 지속되는 가운데 일부 강남권 인기 단지도 신고가 대비 낮은 금액으로 거래되며 하락세를 유지했습니다. 자치구별로 보면 성북구는 길음 뉴타운 등 대단지 위주로 매물 적체 현상을 보이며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은평구는 영 점 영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응암동과 수색동 위주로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강북 열네 개 구 가운데 열세 개 구에서 하락하거나 보합을 기록했습니다. 강남 지역에서는 서초구와 강남구가 매수세가 위축되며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송파구는 그동안 상승폭이 높던 인기 단지에서 하락 거래가 발생하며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강동구는 천호동 대단지 위주로 급매 거래가 발생하며 영 점 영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강서구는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방화동과 등촌동 위주로 하락하는 등 강남 지역 전체가 하락 전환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전주 대비 하락폭이 영 점 영일 퍼센트포인트 축소하긴 했지만 여전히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이천시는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직주 근접한 대월면과 부발읍 위주로 상승했습니다. 다만 매물 적체 현상 등의 영향으로 화성시와 성남 중원구, 용인 수지구, 부천시 등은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일산 서구는 가좌동과 덕이동 중심으로 하락 전환하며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인천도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하락폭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 축소됐지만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동구는 송현동 일대 구축 위주로 매물이 적체되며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중구는 중산동과 운서동 일대 가격 상승폭이 높았던 단지 위주로 하락하며 영 점 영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미추홀구는 용현동과 주안동, 학익동 주요 단지 위주로 영 점 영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부평구는 부평동과 청천동 등 구축 위주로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수도권의 지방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주 대비 상승폭이 영 점 영일 퍼센트포인트 축소됐습니다. 이 중 오 대 광역시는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광주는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하며 전주 대비 상승폭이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 축소됐습니다. 광산구는 정주 여건이 양호한 산월동과 운남동 위주로 상승하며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북구는 신용동과 동림동 위주로 영 점 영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서구는 거래 심리가 위축되며 상승해서 보합 전환했습니다. 전국 아파트 주간 전세 가격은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수도권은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서울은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하며 전주 하락폭과 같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설 연휴 영향으로 대체로 거래가 한산한 가운데 시중은행 대출금리 상승과 갱신계약 영향 등으로 수요가 감소하고 매물이 적체되며 이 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자치구별로 보면 중랑구와 강북구는 중저가 위주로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서대문구는 북아현동과 홍제동 대단지를 중심으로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성북구는 석관동 구축 위주로 영 점 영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강남 지역에서는 서초구가 호가 수준을 유지하며 보합세를 이어갔습니다. 송파구는 잠실동과 거여동 위주로 급매 거래되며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강남구는 개포동과 역삼동 구축을 중심으로 영 점 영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강동구는 고덕동과 명일동, 천호동 등에서 매물 적체 현상을 보이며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양천구는 신정동과 신월동 구축을 중심으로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경기도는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천시가 직주 근접한 대월면과 부발읍을 중심으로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매물 적체 및 금리 인상 부담 등으로 용인 수지구는 풍덕천동과 동천동 중저가 단지를 중심으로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안산 상록구는 본오동과 성포동 소형단지를 중심으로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수원 장안구는 영 점 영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파장동 구축단지를 중심으로 하락 전환했습니다. 인천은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전주 대비 하락폭이 영 점 영삼 퍼센트포인트 확대됐습니다. 미추홀구는 지역 및 단지별로 혼조세를 보이며 보합 전환했습니다. 서구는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청라동과 가정동, 당하동을 중심으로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연수구는 가격 부담이 있는 송도동을 중심으로 매물이 누적되며 영 점 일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동구는 화수동 등 저가 단지를 중심으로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지방전세 가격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하며 전주 대비 상승폭이 영 점 영일 퍼센트포인트 축소됐습니다. 이 중 오 대 광역시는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광주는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광산구는 산업단지 인근 월계동과 하남동을 중심으로 영 점 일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남구는 상대적으로 중저가 인식이 있는 방림동을 중심으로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서구는 정주 여건이 양호한 금호동이 상승을 견인하며 영 점 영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대구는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달서구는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감삼동과 두류동을 중심으로 영 점 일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동구는 신암동과 효목동을 중심으로 영 점 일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달성군은 유가읍과 현풍읍을 중심으로 영 점 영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세종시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전세 수요가 감소한 가운데 하락 거래도 발생하며 하락세를 지속했습니다. 금리 인상 및 대출 규제 등으로 전국 부동산 거래가 급격히 감소하며 전국 대부분 지역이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하방 압력이 여전히 시장에 작용하고 있어 당분간은 비슷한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시황이었습니다.
이번 주 주요 청약 정보를 확인하는 청약 캘린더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현진 기자와 함께 화제가 되는 청약단지 살펴보겠습니다. 김현진 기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발렌타인데이인가요? <laughs>
맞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사람과 초콜릿을 주고받는 발렌타인데이인데 좀 받으셨나요?
그래도 한 개 받긴 했는데 <laughs> 네.
받으셨어요? 벌써요?
네.
아직 아침이, <laughs> 이제 막 아침이 됐는데 받으셨어요, 벌써?
네. 네, 주말에 미리 받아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또 오늘 방송 끝나고 하나 드리려고 준비를 해왔는데 안 드려도 될 것 같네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 발렌타인데이인 만큼 좀 시장에도 달달한 소식들이 전해졌으면 좋겠는데 요즘에 시장 분위기를 보면 단맛보다는 조금 더 쓴맛이 강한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약 시장은 멈추지 않고 있고요. 물량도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그 안에서 기회를 잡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주목할 만한 청약 일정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번 주는 삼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신규 분양단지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네.
먼저 경기도 청약 접수 소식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두산건설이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에 공급하는 두산 위브 광주 센트럴파크가 십오일 일 순위 접수를 시작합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여섯 개 동 총 육백구십삼 가구 규모입니다. 교통환경으로는 단지에서 차량으로 십 분 이내 거리에 경강선 경기광주역이 자리해 있어 이를 통해 신분당선 판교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 단지와 인접한 회안대로와 경충대로 등을 이용하면 서울과 판교, 분당권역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대규모 공원도 새롭게 조성됩니다. 단지 인근에 자리한 약 삼십오만 이천 제곱미터 규모의 중앙근린공원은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로 새로 정비될 예정입니다. 축구장 면적의 약 사십팔 배 규모인 이 공원에는 복합문화센터와 미술관, 생태학습장, 숲속도서관 등 다양한 여가 편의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단지 인근으로 경안초, 경화여고 등 다수의 학교시설이 위치해 있으며 이마트, 롯데시네마, 씨지브이, 광주시청, 광주종합버스터미널, 광주시립중앙도서관 등 생활 인프라 이용도 용이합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골프장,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독서실, 샤워실, 작은 도서관, 어린이 놀이터, 맘스스테이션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네. 자, 오늘 첫 번째로 전해드린 분양 단지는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에 위치한 센트럴파크에 대한 소식 전해드렸고요. 자, 다음 단지로 바로 출발해보죠. 어디로 갈까요?
네, 이번에는 지방 청약 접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충청북도 청주시 모충동에 한화포레나 청주 매봉이 공급됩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까지 지어지는 아파트로 총 천팔백사십구 가구 규모입니다. 시공사는 한화건설입니다. 청주에 들어서는 첫 번째 포레나 브랜드로 중소형부터 대형까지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됐습니다.
포레나만의 특화된 설계와 시스템도 적용됩니다. 전 가구 남향 위주 배치와 four bay 평면이 적용됩니다. 또 이공이공 굿디자인 어워드에 선정된 포레나 엣지룩을 비롯해 역류와 손끼임 방지를 위한 포레나 안전도어도 제공됩니다. 한화건설은 이 단지에 리조트 같은 다양한 테마 조경 시설도 조성할 예정입니다. 화려한 수경시설과 계단식 폭포인 cascade를 선보이며 카페 브리즈를 등을 조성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모충초와 운호중고 등이 단지 도보권에 위치해 있으며 서원도서관, 남성중 인근에 위치한 학원가 이용도 편리합니다. 단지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에는 홈플러스와 육거리시장, 씨지브이 등 문화시설 등이 자리해 있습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입니다.
네, 다음은 어느 분양단지 살펴볼까요?
네, 다음은 경상북도 경주시 케이티엑스 신경주 역세권 비원 블록의 케이티엑스 신경주역 더 메트로 줌파크가 분양합니다.
이름이 굉장히 길고 <laughs> 어렵네요.
너무 어려워요.
네.
이 아파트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까지 지어지는 아파트로 총 오백사십구 가구 규모입니다. 이 단지는 케이티엑스 신경주역 역세권 단지인 만큼 교통이 편리합니다. 케이티엑스 신경주역에서 경부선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노선 이용 시 서울과 동대구, 울산 등 대도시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또 동해남부선과 중앙선 복선전철이 들어서면 접근성이 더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동해남부선을 이용하면 포항에서 신경주까지, 신경주에서 울산까지 이동할 수 있으며 중앙선 이용 시 영천, 서울 청량리역까지 갈 수 있습니다. 기존 경주역에서 케이티엑스 신경주역으로 바뀌는 만큼 단지 인근에 다수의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신경주 역세권 개발은 부지 면적이 오십삼만 삼천여 제곱미터에 달하는 복합 신도시로 육천삼백여 가구에 일만 육천여 명이 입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동주택과 단독주택 외에 주거, 상업, 공원, 공공교육시설 등 다양한 인프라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비규제 지역에 공급되는 아파트인 만큼 청약, 대출, 세금 등 각종 규제로부터 상대적으로 자유롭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분양가도 주변 시세보다 합리적인 수준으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입니다.
네. 뭐 아파트 이름에 케이티엑스 신경주역이 들어가는 만큼 이 신경주역으로 인한 여러 가지 편리성이라든지 혜택들 또 호재들까지 모두 받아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다음 단지는 어디인가요?
네, 대구광역시 달서구 본리동 일원에는 대우건설이 공급하는 달서 푸르지오 시그니처가 분양합니다. 이 단지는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최고 사십구 층까지 지어지는 아파트로 아파트 구백구십삼 가구, 주거용 오피스텔 백육십사 실 등 총 천백오십칠 가구 규모입니다. 아파트와 주거용 오피스텔 모두 실수요자가 가장 선호하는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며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에는 팔십구 호실 규모의 상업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단지는 차량을 이용해 대구도시철도 이 호선 죽전역과 일 호선 서부정류장역을 오 분 내외로 도달할 수 있으며 올해 개통을 앞두고 있는 케이티엑스 서대구역으로의 접근도 용이합니다. 또 홈플러스, 농협 하나로마트, 씨지브이 등 쇼핑 문화시설 이용이 편리하며 단지 반경 오백 미터 거리에는 덕인초와 새본리중이 자리해 있습니다. 단지 분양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균 천칠백만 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됐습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입니다.
자, 지금까지 청약 접수를 앞둔 아파트 단지들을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이번 주에 당첨자 발표를 앞둔 단지들 살펴볼까요?
네, 당첨자 발표를 앞둔 곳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대건설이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왕산리 일원에 선보이는 힐스테이트 몬테로이가 십사 일 당첨자 발표합니다. 이 단지는 세 개 블록에 나뉘어 공급되는 단지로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총 삼천칠백삼십일 가구 규모입니다. 단지는 고산 아이씨와 태전분기점을 이용해 광주 태전지구를 비롯해 판교, 분당 신도시로 진입이 편리합니다. 또 차량으로 십 분대 거리에 경강선 경기광주역이 있어 이를 통해 판교역까지 이동이 용이합니다. 단지 인근에 교통호재도 있습니다. 서울에서 세종고속도로가 오는 이천이십사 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 도로가 개통되면 서울 접근성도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처인구 원삼면 일대 약 사백사십팔만 제곱미터 부지에 백이십조 원 이상을 투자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곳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국내외 오십 개 이상 반도체 업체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비거리 골프장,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실내 어린이 놀이터, 상상도서관, 프라이빗 오피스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보죠. 인천에도 당첨자 발표 기다리고 있죠.
네, 인천에도 당첨자 발표를 앞둔 단지가 있습니다.
네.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에 공급하는 송도 럭스오션 에스케이뷰가 십사 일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 이 단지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사십구 층까지 지어지는 아파트로 총 천백십사 가구 규모입니다. 단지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연수 제이씨와 송도 아이씨를 통해 제이 경인고속도로로 진입할 수 있으며 제삼 경인고속도로가 가까워 차량으로 서울 등 수도권 이동이 수월합니다. 인천과학예술영재학교 등을 대중교통을 통해 통학할 수 있으며 단지 인근으로 초중학교 예정 부지가 있어 도보 통학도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는 서해바다 해안가 오션뷰를 품은 입지로 일부 타입에는 오션뷰 특화 평면 설계가 적용돼 오픈 발코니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에스케이에코플랜트는 단지 내에 인제의 숲, 비오토피아 정원, 센트럴 그린프라자 등 녹지 광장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단지 곳곳에는 회화나무 등 미세먼지 저감 수종을 식재해 쾌적함을 더할 예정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어린이집, 선셋 라운지, 실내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존, 피트니스, 지엑스룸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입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김현진 기자와 함께 이번 주 화제가 되는 청약단지 살펴드렸습니다. 어, 김현진 기자와는 먼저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부동산 시황센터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한 만큼 이 일교차에 주의하셔서 건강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